락스전 스피드를 중점적으로 볼까요? 아이템을 중점적으로 볼까요? 이번엔 한 세트만 보려고 하는데 이때는 저희가 스피드를 떡 발렸고 아이템을 풀스코어로 이겼거든요. 아, 인터뷰 안 봤는데 어차피 여기 나오네요.
앞으로도 결승까지 좀 힘내보겠습니다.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우리 팀.
어우, 왜 저래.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줄게.
스피드전은 너무 쳐벌려서 처진다. 안 볼게. 그냥 맵이 뭐였는지만 좀 훑고 갈게요. 순위만 보면 끝날 것 같은데 스피드전은 끝났네. 끝났고요.
최연소 선수
이것도 다 봤네.
아, 이렇게 들어오네. 락스의 2, 3, 4.
최연소 선수가
이때까지 분명히 4등인데 2, 3, 4를 준 이유, 저는 선수 보호하겠습니다.
그 싸움을
아이템 좀 봅시다.
하고 지난번에 뭐 타면서 최대한 어그로를 본인이 그게 안 통합니다.
사상훈 선수 안경알 없냐고요? 어? 왜 반사되는 게 하나도 없지? 뭐가 이렇게 청량하지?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약간
하지만 고민을 좀 끊임없이 했었죠. 원래 훈련을 타던 선수가 다른 걸로 또 갈아타고 지난번에 뭐 바스티온도 타면서 최대한 어그로를 해보려고 하고 여러 가지
저거는 안경 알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안경 알이 있어도 무조건 도수 없는 안경이에요. 저거는. 봐봐, 원래 저렇게 여기 볼 부분에 굴곡이 살짝 생겨야 되거든요. 좀 눈 안 좋은 사람들 안경 보면 그냥 투과해버렸는데 그대로?
일발 역전 가장 많이 나왔던 게 이재혁.
봐봐, 여기 바로 이제 똑같은 예시가 나와요.
아이템전에서의 그 상위권 승부 굉장히 날카로운 감각.
승아 볼 쪽 봐봐요. 여기 굴곡 생겼잖아. 굴곡이라기보다 약간 뭐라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출발했습니다.
아이템이 랜덤으로 뜨긴 하지만 처음에 점프대에서 강성인 유영혁을 먼저 저격할 수 있으면 락스가 진짜 유리하게 갈 수 있어요.
우리가 아이템 이 첫 판이 너무 항상 승률이 안 좋았는데, 락스도 33%네?
정승철 선수가 고민을 좀 한 게 본인이 묶였을 때 그래도 뭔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 볼머리다 생각해가지고 이번에 또 바꿨는데 그게 통할지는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때 첫 판은 이겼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이 맵은 너무 잘 잘려서
근데 이게 지금 통하면 굉장히 좋은 장면인데 벌써부터 많이 막히면은 앞으로 아이템들도 굉장히 불편해지는 아프리카인데요.
솔직히 보는 재미가 좀 덜한 것 같아요.
자, 승철 선수가 한번 자석 두 개, 자석 두 개, 타겟 사이렌!
한번 날렸고 번개를 천사로 강화됐거든요.
이겼었구나.
아슬아슬하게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었고 번개가 들어오는 타이밍에 정확하게 전사가 막아줬네요.
아마 지금 이 70,448회 조회수 중에
그리고 전대웅 선수 입장에서 마지막 라인도 굉장히 영리했었던 것이 이재혁 선수가 약간 타겟팅하기 힘들 정도로 라인을 좀 많이 비껴서 갔어요.
한 2회 정도가 나겠다. 2회.
거기에
되게 이때 락스랑 할 때도
출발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강성인 선수가 저렇게 아무 꼴머리 나도 못 갈 거면 너희들도 못 가.
아이템전 이끌려갔었던 것 같은데, 리드 당했던 것 같은데 신기하게 또 결과적으로는 이겼더라.
이런 전략인 것 같거든요. 미들에서 사이렌도 사실 같이 돌려줄 수 있고 거기다가 황금 미사일로 상위 강성인 선수 역전하려고 하니까 바로 얼음파리로
아이템전은 뭐 제가 아직 부족해서 경기 중에는 뭐 설명드릴 게 없네요.
이 웨이브의 힘이 얼마만큼 작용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먼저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사상훈.
1렙에서 거리 차이 많이 나면은 생각하거든요. 락스 입장에서 공템들이 있어서.
뒤에 윤서 선수 시선이 느껴졌을 텐데 부담 안 되셨나요?
폭발이 계속해서 되고 있는 상황의 성용주 정승하가 굉장히 오래 끌고 갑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아이템전 할 땐 윤서가 빠지니까 일부러 그랬죠.
근데 락스는 지금 프릭스는 방템들이 좀 있어요. 이러면 공격과 방어의 상황이거든요.
내 것 좀 뒤에서 봐달라.
아,
그러면 이제
다른 드라이버!
불러야지.
긴장, 아니, 집중해서 실수를 안 하겠지.
드라이브
연속으로 교통사고가 나면서 따라가기가 좀 많이 어려워졌는데요.
결국은 송영준이 그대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아, 발생시키네요.
일부러 봐달라고 했어요. 정신 차리고 아이템 하려고.
진짜 절묘한 타이밍이었고요. 락스가 이후에 자물쇠 번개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활력을 붙일 수가 없었어요.
바로 용왕굴로 넘어갈까?
지난번 박도현 선수의 드라이브를 이게 아무래도 이 맵에서 두려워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사선이라서 다 보기에는, 다 보려면 7판 봐야 돼서
차들이 여유 분위기 가져갈 수 있습니다.
사실 내가 기억나는 경기도 거의 이거밖에 없어요.
자, 이어지는 여섯 번째 트랙 기다리고 있습니다. 광산 보글보글 용암굴입니다.
다른 아이템전은 솔직히 구체적으로 기억 안 나고.
여섯 번째 계속해서 가보시죠.
근데 신기한 게 저번 플레이오프 때도 그랬는데, 아, 플레이오프 때인가? 어, 맞다. 그때도 용왕굴에서 캐리했었는데
출발했습니다.
양팀 모두 다 이번 시즌 참 처절하게
올랐는데 이 지역에 살짝 꼈어요.
거기다가 정승하 선수가 몸싸움으로도 사실 잘 버텨줬었던 거고요.
이때도 따라가는데 좀 아다리가 좋았던 게 번개가 와서 황자를 쓴 게 아니라 황자를 썼는데 번개가 와서
모습이 굉장히 실제로 위쪽 올랐는데 이 지역에 살짝 꼈어요.
거기다가 정승하 선수가 몸싸움으로도 사실 잘 버텨줬.
번개 감속을 안 먹었죠, 저는.
실제로 위쪽 올랐는데 이 지역에 살짝 꼈어요.
딱 이거 타이밍이 겹쳤던 게 베스트였어.
거기다가 정승하 선수가 몸싸움으로도 사실 잘 버텨줬었던 거고요.
따라갈 수 있었어, 이거 덕분에.
유영혁 선수 황금자석 이용해서 굉장히 앞쪽으로 잘 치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뒤쪽에서
이때도 따라가는데 도중에 쉴드가 없는데 파리 왔어서
버텨줬었던 거고요.
굉장히 앞쪽으로 잘 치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뒤쪽에서 미사일이 날라오는 송영준이고요.
놀랐는데 템 먹자마자 바로 쉴드 뜨고,
사실 그러니까 베이모스기 때문에 호랑이
이때 딱 템 뺏기고 나서 절망적이었어, 솔직히.
미사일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나는 노템인데 앞에 1등은 째고 있고 2등은 상대팀이고 우리 팀에는 갖고 있는 아이템이 별로 없고 그나마 희망적인 게 자물쇠 하나?
방금 전에 아이템 못 먹은 거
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오고
이때 황자를 미사일이 와서 쓰긴 했는데 이거 쓴 다음에 바로 뒤에 물폭탄 떨어져 있더라.
자물쇠 그리고 우주선이 다 들어갔기 때문에 선두권 탄력
난 이건 경기할 땐 모르고 리플레이 보고 알았어요. 이때 여기 뒤에 물폭탄 <laughs> 모형 보이죠? 이거 자석 때문에 진짜 아슬아슬하게 안 맞았어.
올라오고 있어요.
치열하긴 한데 이 치열한 게 지금 있는 템을 아프리카 프릭스는 쏟아붓고 있거든요.
저거 맞았으면 진짜 끝났을 거예요. 잠번이 한 3세트 뜨지 않는 이상.
이러면 갑자기 힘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번개방어
빠진 다음에 한 세트 이거 봐요.
사실 여기서도 진 줄 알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승아가 번개 2개를 먹었대. 그래서 하나 쌌어. 근데 또 하필 상대팀 애들 3명 다 쉴드가 없어, 앞에.
아,
힘 빠지죠. 힘 빠져요.
한 대 맞았어요.
조금 많이 빠졌어요.
근데 한 대 더 들어가.
멀어집니다.
그런데 아프리카도 번개 두 개를 썼기
그럼 또 맞죠? 앞에 있는 거야. 이때부터 이제 해볼만 하겠는데?
때문에 선두권
이제 승철이는 이미 호미를 맞고 있으니까 안 맞고 있는 송영준은 한 번 더 쐈죠.
탄력 다 죽었죠.
영역 따라갈 수 있는 거,
근데 이걸 또 맞아도, 근데 번개가 하나 더 떨어지네. 번개 3개 나왔어 우리? 아, 대웅이 형이 마지막에 하나 먹었구나.
영역 따라갈 수 있는 거 우선 천사 있고 버텨줄 수는 있거든요. 앞쪽에서 물,
마지막 아이템
번개 3개 먹고 번개 다 들어가고 녹물 2개 오는데 마지막에 천사로 다 맞고.
물, 물,
내가 분명히 천사를 쓰고 있는데도 지금 이게 너무 무서워서 녹물이 사이드 계속 긁으면서 갔거든요.
진짜 번개가 계속 떨어졌을 때 놀랄 것 같았었는데 그래도 송영준 선수의
번개가 나 2개 정도 뜬 줄 알았는데 3개가 떴구나.
정말 극적인
회심의
이때부터 이제 살짝 아, 진짜 에결 갈 수도 있겠다, 좀만 나도 마음 좀 추스르자 하고 생각하던 그 꾸닥꾸닥거림이.
던질 때까지만 해도 천사가 없었던 것 같거든요. 정말 극적인 타이밍에 아프리카에게 천사도 떴던 것 같아요.
광삼지에서 제가 웨이브 타고 석인님이 히드라 탄 기준이 있나요? 웨이브가 물폭탄 방어 기능이 있어서 원래는 제가 1등으로 짤 작전이었는데 그게 아무튼 이번 경기에서는 먹히진 않았었죠.
설명했습니다. 아프리카 프릭스가 웨이브 히드라예요. 공격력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겠다는 얘기입니다.
거기다가 사실 락스 입장에서는 지난번에도 그러니까 레드에서 엔진을
얼물 쓰려고라기보단 러너로 달리려고.
보시는 것처럼 일단은 아프리카가 자신이 없다고 말을 했었습니다만 현재까지 상위권을 유지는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 팀이 1등인데 얼물이 너무 많으니까 순간 뇌정지 왔거든요, 여기서. 내가 뒤로 빠져야 되나?
앞서기 몸으로 막아주면서 지금 앞쪽으로 가더라도 유영혁 선수가 일단은 써주고 우주선을 이용해서 선두권을 타려고
와, 바리가 이렇게 바리 맞을 때가 제일 기분이 나쁘거든요.
일단은 써주고 우주선을 이용.
다 잡았어요.
여기 여기 여기.
올라왔고 이러면서 프릭스가 순위 지금 다 붙었습니다.
와, 이거 석윤이 형이 녹물로 두 명 잡았던 게
그리고 오실대에서 상위권에서 버틸 수 있어요.
황금자석 쓸 수 있는 거리가 안 나오거든요.
컸던 것 같다. 그리고 나 이 자폭이 안 보였어요. 안 보였는데 안 닿았더라?
아직은 안 나옵니다.
나한테.
자폭 안 됐어요.
유영혁이 몸으로 막죠. 어떻게든 에이스 결정전 가야 되니까요.
그리고 이때 사실 제가
안 됐어요.
유영혁이 몸으로
공격 아이템 1등한테 못 가게 막아주기만 하면 되는 상태인데 쉴드 2개 있는데 내가 뚫릴 줄은 몰랐거든요. 얘가 나한테 미사일 2방을 한 번에 쏘더라고.
막죠. 어떻게든 에이스 결정전 가야 되니까요.
4성 왔어요. 4성으로 왔어요.
그리고 이제 황금자석 2개 호랑이 미사일 있어서 저거 어떻게 해서든 부숴야 되는데 멀어요.
파리 맞고 난 이제 뒤에서 대기 타고 있다.
전대훈
재밌죠?
전대 못 가요.
올라갔어요. 뒤에서
네, 전대.
와, 근데 이때는 진짜 대영이 형이 쉴드가 잘 뜬 것도 있겠지만 사이드를 너무 잘 탔다. 당연히 대놓고 가운데로 갔을 리는 또 없겠지만 4명 중에 3명은 다 얼싸안고 있는데 나만 이러고 있네.
야, 이거 몇 초인가요?
갑니다.
이날 뭔가 그냥 감이 안 좋았어서 그런가 스피드
와, 플레이오프죠.
진짜 아슬아슬했었던 장면이고 락스의 입장에서도 마지막에 회심의 자석을 가져갔었는데 몇 초죠?
0대4로 털렸다고 그냥 말할게요. 털린 게 너무 마음에 계속 걸렸어가지고 애결맵 듣고 더 자신 없어진 표정이네.
아, 경기를 봤었을 땐 이재혁 그리고 유영혁 뭐 이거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화면만 봐도
누가 봐도 유영혁, 유영혁 뭐 이거거든요.
<laughs> 누가 봐도 이거
등장하죠. 지난번 경기를 봤었을 땐 이재혁 그리고 유영혁 뭐 이거거든요.
너무 케어해주는데?
네.
그리고 지금 화면만 봐도
오히려 저게 좀 부담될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유영혁 네, 성공을 했습니다.
부담됐었던 것 같은데?
네.
석이나 아들 된 줄 알았어 순간 나.
그리고 지금 화면만 봐도
누가 봐도 이번 경기를 봤었을 땐 이재혁 그리고 유영혁 뭐 이거거든요.
분위기 자체 요즘 유영혁 선수도 굉장히 좋습니다.
TMI지만 저도 지금 이 애결을 다시 돌려보는 게 처음입니다.
유영혁은 정말 포기를 모르는 에이스 결정전을 지금껏 펼쳐왔던 선수고 이번 플레이오프의 에이스 결정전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왜? 소용들이 둘 다 통통 튄 거 내가 내 눈으로 직관했기 때문에 더 이상 볼 필요가 없다.
4강을 마무리 짓고 플레이오프까지 넘어오게 되면서 매번 에이스 결정전 에이스의 어깨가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에이스
아, 이때 이 심리전 안 통했어 이날은. 내가 아까 인수랑 할 때는 고개 막 서로서로 반대로 돌리면서 심리전 했잖아요. 근데 반대로 일부러 이거 약간 방향키 누르고 있는데 재혁이 안 따라오더라고 고개를.
가만히 우직하게 목이 고정돼 있더라고요.
출발했습니다.
이재혁 선수가 먼저 싸움 거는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유영혁 선수가 툭툭 치면서 살짝 간을 볼 거예요.
목 깁스한 것처럼.
두 선수 다 승률 자체만 놓고 보자면 60% 이상이기 때문에 에결에 자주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꽤 승률이 좋습니다.
네.
사고 구간 들어갔을 때 무리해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안전하게 일단 빠져나간 이후에 주행으로 승부를 보겠다라고 양 선수 모두 다 생각할 수 있죠.
빌드는 나랑 재혁이랑 똑같았었네. 하나 더 모아가는 거.
유영혁 선수 굉장히 연결 잘 쳤는데 아, 역시 살짝 밀립니다.
오?
두 선수 다 순간적으로 라인을 서로 엇갈리게 가면서 많이 꼬았거든요.
1통.
심리전도 걸고 어쨌든 1랩에서 빠지지만 않는다라고 봤을 때는 2랩에서 한 번 더 승부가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판단은 아직까지 두 선수 다 괜찮습니다.
그래도 이 이후에 한 번 더 쫓아가긴 하거든요. 바로 뒤까지, 뒷구멍이까지.
유영혁 선수도 빌드 회복이 우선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격차가 좁혀지지 않았는데 이 이후부터는 빌드 회복하면서 점점 따라가겠죠.
지금 빌드도 사실 유영혁 선수 입장에선 안정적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이러면은 이재혁 선수가 사실 큰 실수를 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한 번 정도의 드랍거리 차이로 딱 좁혀지거든요.
유영혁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다가가고는 있습니다만 여전히 이재혁 선수의 거리는 좀 있는 상황이고요.
네. 톱니바퀴 구간에 점프 잘 뛰어야 됩니다. 유영혁 선수가 톱니바퀴 구간 가기 전에 일단 붙겠는데요, 한번.
계속 2.9로 가면서 최대한 붙었거든요. 유영혁 선수가 과감하게
안쪽.
2통.
여기인데 일단
깨요!
아, 이러면 이거를 역해야죠. 막 선수가 무리 없으면 무리를 안 하면 이거 유영혁 못 쫓아가는데요.
네.
진짜 이때 이 360도 턴 돌면서 수만 가지 생각을 하진 않았고 한 가지 생각만 했어요, 솔직히.
완벽하게 뛰지를 못했고 이렇게 되면 극한의
뭐 재혁이 살짝 컨트롤 미스 나서 저기 여기 모서리 같은 데 살짝 안 걸리나?
코스를
이런 기대 계속 하면서 달리고, 여기 워프게이트 탈 때 R키 미리 눌러서 빼갈대고 막 그런 실수 안 하나?
파더라도 이재혁의 주행을 따라가기가 쉽지 않은데요.
안 하는 한 힘들어요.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되게 추한 생각.
이미 리프트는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재혁 선수는 마지막 코너를 돌았습니다. 그리고 이재혁의 락스 주행을 따라 못 쫓아가는데요.
이 상황에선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멀면 그냥 상대가 실수하길 바라는 수밖에 없어.
완벽하게 뛰지를 못했고 이렇게 되면 극한의 인코스를 파더라도 이재혁의 주행을 따라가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게 뭐 해변급도 아니고,
알키 실수 안 하는 한 힘들어요.
아니면 되게 막 트랙이 길게 남은 것도 아니고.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이미 리프트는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재혁 선수는 마지막 코너를 돌았습니다. 그리고 이재혁의 락스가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에이스 결정전에서도 유영혁이라는 큰 산을 이겨내네요.
이때 우리 쪽 카메라 나올 때 보면 알겠지만 다들 웃고 있잖아요.
분명히 변수가 많고 이변이 많이
나도 살짝 웃고 있고. 내가 이 트랙에 자신이 없는 걸 우리 팀원들도 알고 있었어. 원래 내가 나가는 트랙도 아니었던 것도 알고 있었고.
일어나는 맵이었었지만 이재혁 선수가 기본적으로 자신 있어 하는 맵이었었고요.
그냥 다들 훈훈한 얘기 해줬어요. 그냥 너 아니었으면 3등도 못했다.
그냥 기본적으로 이재혁 선수는 많이 고민 안 했습니다.
센바 에결 이겨서 여기까지라도 온 거다.
주행으로 승부 보려고 했었고 유영혁 선수가 최대한 흔들려고 했었는데.
조금만 더 잘할 거.
I think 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 Girls with their nails done. I think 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